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한국소통투데이 스포츠 뉴스입니다. 오늘은 어르신들의 건강한 여가 활동으로 각광받고 있는 게이트볼에 대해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게이트볼은 1947년 일본의 스즈키 고사쿠가 고안한 스포츠입니다. 당시 자원이 부족한 상황 속에서 노인과 아이들이 함께 즐길 수 있는 경기로 크로케를 바탕으로 간편하게 만든 것이 바로 이 게이트볼의 시작인데요. 우리나라에는 1980년대에 도입됐으며 현재는 전국 곳곳의 공원과 체육시설에서 활발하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게이트볼은 남녀노소 누구나 즐길 수 있는 구기 스포츠로 총 10명이 두 팀으로 나뉘어 경기를 펼칩니다. 경기 방식은 아주 간단합니다. 각 선수는 번호가 부여된 공을 가지고 순서로 스틱을 사용해 공을 쳐서 3개의 게이트와 하나의 골폴을 통과시키는 방식입니다. 게이트를 통과시키거나 상대 공에 맞추는 터치, 내 공과 상대 공을 함께 움직이는 스파크, 이런 전략적인 요소도 포함되어 있어 단순하지만 매우 치열한 두뇌 싸움이 벌어집니다. 한 경기는 30분 동안 진행되며 정해진 시간 내에 더 많은 점수를 얻은 팀이 승리하게 됩니다. 이 경기에는 민첩성보다는 정교함, 순발력보다는 전략이 필요하기 때문에 고령자에게도 부담이 적고 팀원 간의 협동이 매우 중요해 사회성과 커뮤니케이션 능력 향상에도 큰 도움이 됩니다. 또 게이트볼은 실내외 모두에서 진행될 수 있어 계절이나 날씨의 제약이 적고 간단한 장비만으로도 어디서나 즐길 수 있다는 점이 큰 장점입니다. 건강, 두뇌 회전, 그리고 소통. 이 세 마리 토끼를 한 번에 잡을 수 있는 스포츠, 바로 게이트볼입니다. 이상 스포츠 소식의 김현수였습니다.